너무 잘하네. 발로란트 한 판 해야지. 딱 한 판만 할 건데 괜찮아? 지금 괜찮아 지금? 지금 딱 한 판 하려는데. 팀원 그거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?
아, 엘모 형님 안녕하십니까 형님.
아, 반갑습니다.
나 총 어떻게 쏴야 되는지도 모르는데 큰일 났네.
거짓말 치지 마세요.
그 가위바위보 할 거거든요. 제가 3, 2, 1 해드릴 테니까 엘모 형님하고 가위는 기역 치시면 되고요. 북은 이렇게 미음으로 하면 되고요. 보자기는 비읍으로 하면 됩니다. 뭔 말인지 알죠?
예.
나 어디야? 그래서?
한이는 수비팀이야. 우겨 빨리 공격팀으로 넘어가라니까? 아니 우.
얼마나 가기 싫었으면. 얼마나 오기 싫었으면 이래요. 예? 올라와 주세요.
뭐야, 알젠이 어디 갔어?
아, 실력을 봐야죠.
남는 거 할게요, 남는 거. 빨리 빨리 선택해주세요. 선택해주세요. <clears throat> 아, 제트 사이퍼랑 레이지만 있거든요, 원래. 근데 사이퍼가 지금 안 열렸어요, 지금. 베타 때 해가지고.
저도 이거 북이엘 안 열려있는데 원래 사이퍼 해줬는데.
에고씨 갑시다. 에고님 저 누군지 알죠?
누구시죠?
네. 알죠.
근데 저 이 맵 처음 해봐요. 어떡해요? <laughs> 이 맵 처음 해봐요.
삐러시기
이 발소리 내도 되나 여기서?
아, 바로 내도 돼.
소바가 저 앞에 철창 쪽에다가 해야 될 것 같아.
뛰어.
뭐야? 팀킬이야 이거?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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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만한데? 아, 들어가서 바로.
있다.
바로 앞에 있는데?
와, 헤드 한 방. 와.
어? A 가자 A. 다 발소리 줄여주지. 하나 둘 셋.
Go.
있다. 발소리 들린다.
A A. 숨어봐.
부숴 가야 돼.
숨어봐.
아, 오케이.
숨어봐. 사운드 들은 것 같은데.
뒤야 뒤.
총 먹어, 뒤에 총. 다 왼쪽에, 다 왼쪽에. 하나 더, 하나 더. 아, 성광 뭐야?
나이스.
<laughs> 내 눈이.
아,
나이스.
이거야 아니면
한명 디비고 나 네 명이다.
하나 둘 셋.
둘 셋. 나이스.
왔다.
나이스.
이거 천천히 하자. 네, 사운드 내지 말고 천천히. 가만히 있다가.
다시 하나 둘 셋.
아, 여기 하나 더. 아, 씨. 나이스.
나이스.
뭐야? 제트 좀 말았을 거야. 근데 이거 해본 적 있다. 해본 적. 시장의 분 있어. 시장의 분.
확인.
나이스. 오, 나이스.
아, 자 에고님 개 잘한다.
에곤 저러고 이제 후반 되면 갑자기 못해진다.
어떻게 알았어요?
아, 개피야? 레지 개피야? 천천히 그냥 안 내밀어도 돼.
왼쪽.
왼쪽. 왼쪽 왔다. 나이스. 바로 나 성공 갈게. 하나.
아, 길막 뭐야?
고.
확인.
오, 뭐야?
아니.
이거 바로 부수.
2층에 하나 있다 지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2층 나이스.
나이스.
뒤에 온다, 뒤에 온다. 왔다, 제트 앞에.
아, 헤드 한 번, 제 필. 뒤에 한 번.
야야야, 빼 빼 빼 빼 빼 빼야 돼, 빼야 돼.
빼자 이거.
조심 조심 조심.
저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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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나 빨리 있다?
아, 뒤에.
조졌다. 나이스. 나이스. 라스트 하나.
가기면 나 가기면 나.
아, 씨, 양쪽으로 이렇게 무섭게.
까비, 까비.
왜 우리 에고씨 잘하고 있는데.
먹어 먹어 먹어. 벤달 벤달.
오케이 오케이.
진짜 너프 당하고 있는 건가?
나 점점 너프 당해. 근데 약간 진짜.
이거 스피드 먹어서 이거.
아, 형, 뭔가 이런 거 같아.
초반 캐리 형.
아, 할 거 다 했으니까 이제 쉬어야 되겠다.
아, 근데 진짜 에고님이 초반에는 잘하다가 후반에는 점점 킬을 안 해줘. A 하나 선 났어.
아,
커넥트.
나이스 캐니 바로 아래 하나.
이거 언더.
와, 이거 아깝다.
아, 이거 천천히 하지.
오케이, A 쪽 가는데? 아니다, 여기도 있다. B에도 있다.
중앙부 많아. 개세이야.
나이스.
나이스.
알잖아, 에이스 가능하지?
왼쪽. 나이스.
알잖아, 에이스 가능하지?
궁 있다.
보여줘.
진짜 못 보는 거 같아.
너무 샷하니까 안 죽네.
궁 쓰고 가자.
야, 근데 구슬이 왜 안 떠?
혹시 나이스.
나이스. 맞았냐?
보여주나? 아, 이거 그냥 버려.
나오는 거 잡으면 레전드.
원래?
A 뚫렸어. A A 이거 A야.
B다 B다.
아, 이거 버려 버려 이거. 아, 에바다 너무. 야, 우리 왜 이래, 우리 왜 이래. 야, 우리 왜 이래, 이거 왜 이래. 얘네 A 온다. 이쪽.
여기 발소리 들려? B 발소리.
중앙 산다고 있다 꺼냈다.
이쪽 발소리.
아, 지랄하네.
오빠 컷. 이쪽 컷. 다 컷이야. 이쪽 다 컷. 놀래라.
쟤 넣어주고 얘 드론에 봐.
둘 다 안에 있어. 둘 다 사이트 안쪽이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앞에 있어. 바로 앞에 있어 하나.
쟤 맞았어 맞았어.
아, 빠르겠다. 빠르네.
백사 하나 하고 앞에
왼쪽. 사운드 왼쪽.
조졌네.
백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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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사.
천천히 천천히.
그 앞에 있어.
나이스.
나이스!
개 잘했다. 나이스.
아,
와, 엘모님 나이스.
마지막에 집중했습니다.